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천향입니다.
네, 오늘의 주제는요.
네.
양력 11월 달에 횡재수와 귀인으로 운이 바뀌는 띠와 생일달인데요.
네. 네네.
네, 어떤 분들이 좀 운이 바뀌는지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양력 11월이 이제 시작이 되고 있고, 그다음에 양력 12월 이제 두 개의 달만 남았죠. 2023년이 이제 연말이다 보니까 이제 좀 설레기도 하고, 이제 붕 뜬 이렇게 기운이 없지 않아 있는데, 그래도 지금 경기가 너무 좋지 않아서 사람들이 좀 위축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거기다 날씨까지 너무 추우니까 힘 좀 내시고, 그리고 조금 이제 2023년 얼마 남지 않았으니까 좀 기운을 좀 복돋아, 본인 스스로가 좀 복다도 주셔서 좀 힐링을 좀 얻으면서 남은 기간 유정임이 잘 거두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37살부터 시작을 할 텐데요. 정묘생입니다. 87년생입니다. 자, 장사든 어떤 사업이든 내가 시작이 되는 어떤 무언가를 시작을 하는 것 같아요. 11월 달이나 아니면 10월 달부터. 근데 어떤 나하고는 전혀 상반되는 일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런 계기가 오는 것 같기도 하고. 자, 그런데 여기서 동성 대 동성은 괜찮은데 동성 대 이성으로 인해서 내가 어떤 그런 계기가 됐던 일이 주어졌다면 뭔가가 뒤가 별로 썩 좋아 보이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내가 귀인의 도움으로 이렇게 시작을 했던 사업이든 뭐 장사든 있지만 그 귀인의 도움이 되어서 앞으로 이제 전반적인 어떤 금전적인 거나 그런 내 운에 영향을 미쳤죠. 미치겠지만 이 사람이 아니었으면 내가 전화위복을 맞이할 수 없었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그 결과는 꼭 순탄치만은 않아요. 하지만 이 부분을 되게 비즈니스상 그리고 어떠한 사업 파트너라고 생각을 하고 가야 될 필요성은 반드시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양력 11월, 12월 달에는 이런 87년생 정묘생 분들에게 있어서는 좀 더 좋은 전화위복이 되는, 그로 인해 내가 운이 좀 밑에 있었던 운이 한층 상승이 되는 그런 운을 맞이할 수 있고, 여기서의 생일달은 4월생, 그 다음에 동지달 11월생, 그 다음에 이제 2월생 요렇게 될 텐데 잘 참고하시길 바라겠고요. 자, 그 다음에 41세입니다. 계해생이고 83년생 분들이죠. 나이로는 41살입니다. 올해 그렇게 운 자체가 나빠 보이진 않았던 것 같아요. 여러 가지 내가 하는 일이든 직장, 뭐 반려자, 그리고 뭐 어떠한 뭐 여러 가지 본인이 하고자 하는 그런 모든 것들이 결코 상반기보다는 하반기 때 좀 좋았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횡재수도 있고 어떤 귀인도 있는데 이 귀인에 있어서 나한테 비록 큰 거는 아니더라도 이런 작은 것들이, 작은 이 소소한 것들이 나에게 온다. 이게 결국 티끌 모아 태산이 되어서 정확히 그로 인해 내 운이 한층 쌓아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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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 보니까 그로 인해서 결국은 이 문서운을 잡게 되는 어떤 시기가 오는 것 같습니다. 문서운의 영향은 양력 12월 달, 그러니까 11월 달에 하반기부터 양력 12월 달 중순까지 있는데요. 이 문서운을 좀 제대로 잘 잡아야 될 필요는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문서운을 잡으려고 하거나 문서운을 그런 잡을 계획이 있으시다면 좋은 터, 내가 들어갈 터가 나하고 만약에 정말 너무 좋아서 내가 지금 운이 이런데 내가 들어가는 터가 내 운보다 너무 좋으면은 이 운이 내 운을 이렇게 상승시켜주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 점을 잘 참고하시길 바라겠고요. 자, 그 다음에 44세의 경신생 분들이고 80년생 분들입니다. 올해 삼재를 두 번째 겪고 있죠. 내년에는 나가는 삼재입니다. 그래서 마음이 되게 힘들었었던 그런 삼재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힘든 시기였던 순간만큼 그 순간을 잊지 말아라 라고 되어 있네요. 자, 기쁜 소식을 듣는다고 하는데 여기서 내 결실, 그러니까 내가 노력했던 결실을 맞는다라고 나와 있네요. 금전적인 결실은 아닌 것 같고 금전적 이외의 결실을 받는다라고 되어 있고 2024년에도 기쁜 반, 기쁜 반, 슬픈 반, 그러니까 50대 50이 주어지는데 여기에 들어와 있는 것 중에 기쁜 반의 하나는 횡재입니다. 거기에 있어서 두 번째는 인연인데요. 그 인연의 운을 좀 잘 잡아야 될 필요성이 있고 생각지도 못한 인연이다 보니까 이게 어리둥절도 하고 그리고 아리송하기도 할 테지만 그런 것들이 그러니까 내가 때가 항상 얘기를 하는 게 때가 되면 그런 인연을 찾아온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그 부분만 어쨌든 잘 지금처럼만 잘 순조롭게 가준다면 내년에 나가는 삼재 때도 결코 그렇게 물론 나가는 삼재 때 항상 긴장을 해야 되지만 그 부분 또한 2024년이 본인들에게 있어서는 그걸 좋게 전환을 시키고 변환을 시켜서 내가 그러니까 운세, 그러니까 용의 해에 가지고 있는 그런 운세를 가지고 올 수 있는 그런 절호의 찬스기도 하죠. 그래서 그 부분을 잘 참고하셔서 컨트롤 잘 하시길 바라겠고요. 자, 그 다음에 51입니다. 계축생 분들이고 73년생이죠. 누군가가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근데 이 누군가가 오래된 사이죠. 결국은 나한테는 귀인이고 힘듦을 호소를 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되게 마른 나무 가지예요, 지금 나는. 근데 그 귀인이 어느 날 갑자기 생각지도 못했었던 시기에 적소적기에 나타나서 나한테 물을 흠뻑 주는 거예요. 굉장히 메말라 있었던, 목이 말랐었던 상황인데 11월, 12월 달에는 덕을 좀 쌓으라고 합니다. 여기서 쌓으라는 덕은 산소를 찾아간다. 뭐 조상들의 어떤 묘를 찾아가서 거기에서 뭐 절을 하고 뭐 술도 한잔 따를 수 있고요. 인사를 올리고, 그 다음에 가끔 뭐 절이든 뭐 절 있잖아요. 근교에 가까운 절, 바다를 낀 절도 좋습니다. 뭐 산을 낀 절도 좋지만 그런 절에 가서 뭐 우리 조상님에 대한 뭐 영가 등을 달 수도 있고, 극락왕생 쌀을 올리는 절도 있습니다. 뭐 아니면 이를테면 뭐 거기에 내 불을 좀 한 자락 킬 수도 있고 내 쌀을 올릴 수도 있을 건데, 덕을 쌓아라 라고 되어 있는 거는 내가 가지고 있는 그래도 업장 소멸, 업을 좀 깎아야 될 필요는 있다라고 하니까 그 점을 잘 컨트롤 하시고, 시간이 남을 때, 시간이 될 때, 시간이 안 나더라도 좀 시간을 빼서 그렇게 한번 움직여 보시는 것이 본인한테는 11월, 11월 달에 좋은 일을 발생시켜서 증폭시킬 수 있다라고 하니까 한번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61년생이고 나이로는 63입니다. 소띠죠. 내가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문제점들 중에 내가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의 어떤 그런 계획 중에 하나가 성공을 한다고 하네요. 우연히 어떠한 뭐 소규모 모임이든 뭐 동호회든 아니면 뭐 그룹이든 아니면 뭐 밴드든 뭐 요즘에 그런 거 많이 하잖아요. 그런 것들로 인해 내가 오픈 마인드를 하면서 거기에 있어서 내가 가지고 있는 그런 계획을 좀 다른 사람들이 그렇게 어우러져서 들을 수밖에 없는 그런 계기가 주어지는데, 여기에 내 얘기가 흘러나오는 그런 것들이 하나의 스토리가 결국은 누군가의 도움을 누군가가 그런 걸 잡아서 나한테 있어서는 윈윈하는 그런 관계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자기도 좋고 나도 좋은 거죠. 결국은 자기한테 필요한 걸 받았는데 그 받음으로 인해서 나도 좋은 거죠. 그래서 그로 인해 소소한 거지만 그것으로 인해서 내가 가지고 있는 운이 계속 릴레이가 되는 그런 운을 연출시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게 고작 두 달밖에 안 되는 거지만 이 두 달 사이의 상관이라도 내가 가지고 있는 그런 운이 정말 밑바닥에 있는 거 아니라면 중간만이라도 떠져 있으면 이게 어느 날 어느 순간 어느 누군가로부터 하여금 이게 갑자기 180도 변할 수도 있는 게 운이기 때문에 요 점을 항상 항상 자기 자신을 돌아보고 매일매일 자기 자신을 점검할 필요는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준비했고요. 여러분, 지금 날씨가 너무 추워져서 건강관리 각별히 유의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안녕히 계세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